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우빈입니다. 기출족보 1500제 플러스 선지 OX. 자, 오늘은 조선 후기 사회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1번. 자, 조선 후기 부유한 상민들은, 즉, 자, 일반 백성들은 공명첩을 사서 양반 신분을 획득하여 군포를 면제받을 수 있었다. 예. 자, 공명첩, 아무것도 쓰여지지 않는 관직 수요층이었고요. 자, 합법적으로 양반이 될 수 있었습니다. 왜 양반 되려고 했었어요? 양반은 자, 군대도 안 가고 세금도 안 내니까. 그래서 결국 군포 면제 당연히 오죠. 자, 2번. 조선 후기 중인들은 관직 진출에 제한을 없애달라는 대규모 소청운동을 벌였고, 그 과정에서 정조 때 유득공, 박제가, 이덕무 등 중인이 규장각 검서관으로 기용되었다. OX? 예, X죠. 여러분, 중인들의 소청운동은 실패했고요. 그 다음에 정조 때 유득공, 박제가, 이덕무는 서얼입니다. 서얼. 스님, 서얼도 중인이잖아요. 그러나 여기서 항상 요구하는 것은 중인과 자, 서얼을 꼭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서얼들은 원래 문과를 볼 수 없었죠. 자, 그리고 이들이 조선 후기 영조 정조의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일부가 청요직 진출이 이루어졌고요. 특히 정조 때 유득공, 박제가, 이덕무는 규장각 검서관에 올라갔고요. 그리고 19세기 철종 때는 모든 서얼들의 청요직 진출이 완전 허용됩니다. 그래서 철종 때 중인들이 자, 데모한 거잖아요. 우리도 자, 이런 관직 진출의 제한을 없애달라는 소청운동 했지만 중인들의 소청운동은 실패했죠. 그러나 전문직으로서 부각되는 계기가 됐고요. 이 중인들이 나중에 19세기 개화 사상가가 됩니다. 자, 3번. 조선 후기 부모 중 한쪽이 노비이면 자신은 노비가 됨으로써 노비 인구가 증가하게 되었다. 여러분, 고려나 조선이나 일천즉천의 원칙, 부모 중에 한쪽이 노비면 자식은 무조건 노비가 됐습니다. 그런데 영조가 노비 종모법을 실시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엄마 쪽 신분만 택하게 했었죠. 왜? 노비가 주니까 결국은 어떻게 하지? 노비가 점점 줄고, 자, 이런 양인도 줄고, 그래서 결국은 양인을 확보하는 게 더 중요했었죠. 왜? 양반이 점점 느니까. 그래서 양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비 종모법, 즉, 자, 노비 중에 엄마 신분, 자, 부모 중에 엄마 신분을 따르게 한 거잖아요. 그러면 엄마가 노비면 자식은 노비지만 엄마가 양인이었으면 자식은 양이 됩니다. 아버지가 노비래도. 영조의 노비 종모법입니다. 자, 4번. 백낙신의 백성 수탈로 인해 발생한 진주민란 때 정부는 삼정의정청을 설치했다. 예, 진주민란. 이게 바로 좀 이따 진주민란의 계기로 임술민란이 되는 거고, 자, 임술민란 때 자, 박규수를 자, 안핵사로 파견했었잖아요. 그래서 자, 이 안핵사였던 그가 자, 이 진주민란을 보고 얘기한 게 자, 삼정의 문란을 얘기했었고요. 그래서 삼정이정청이 자, 이 설치되는 거죠. 박규수의 주장으로. 그래서 어쨌든 백낙신, 여러분 진주민란, 자, 진주민란 때 이거를 자, 조사로 왔던 자, 안핵사, 자, 박규수, 그리고 진주민란이 전국적으로 가면서 소위 이거를 임술민란이라 부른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5번 조선 전기에 아들 없이 죽을 경우 양자를 들여서 제사를 지내게 하였으나 후기에는 외손자가 제사를 지내는 일이 많아졌다. 여러분 이미 자, 뭐 엉망인 거 아시죠? 여러분 다시 한번. 자, 조선 전기에는 자, 외손자가 제사를 지낼 수 있었고요. 자, 시집간 딸도 제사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선 후기는 자, 장자가 제사 지냈고요. 그 집에 아들이 없을 경우 아무리 딸이 있어도 제사 지낼 수 없었고요. 양자를 들여서 그 양자를 하여금 제사를 지내게 했습니다. 자, 6번 18세기 이후 조선 후기에 자, 여자의 지위가 상승하여 딸도 아들처럼 부모의 재산을 상속받았다. 아닌 거 아시죠? 자, 딸도 아들처럼 부모 재산을 상속받았던 것은 조선 전기입니다. 자, 7번. 자, 조선 후기 경제적으로 성장한 일부 부농층은 향회를 장악하여 향촌에서 상당한 지위를 확보했다. 당연히 OXO죠. 자, 조선 후기 이 돈번 부농층들이 자, 소위 신향이었고요. 이들이 향회 장악하면서 향회는 자, 세금, 즉 부세 자문기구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또 부농층은 누구와 손을 잡았다? 관권, 즉 수령과 향리, 이들과 손을 잡게 되면서 자, 수령과 향리의 세력은 더욱더 커지게 됩니다. 자, 8번 수령층이, 자, 부농층이 수령을 중심으로 한 관권과 결탁하여 향안에 이름을 올리거나 향회를 장악한 시기, 그 언제요? 조선 후기죠. 자, 향촌 양반들, 이들은 자, 부농층은 신향이고 향촌 양반들은 구향이 됐죠. 그래서 문중서원이나 사후 건립을 통해서 세력을 근근히 유지하려고 노력했다. 그래서 OX 5가 됐네요. 자, 9번 동학은 19세기 사회 불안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최제우에 의해서 1860년 경주에서 창시됐습니다. 자, 정부는 사교로 규정하고 자, 순조 즉위 후 대탄압이 이루어졌다. 여러분, 사교로 규정했지만 자, 대탄압 이건 뭡니까? 이거는 천주교 얘기죠. 그래서 어쨌든 더더구나 이 동학은 정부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특히 사교로 규정하고 자, 순조 때 신유박해, 이거는 천주교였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10번. 자, 19세기 세도정치기에 천주교에 대한 박해로 기해박해와 병인박해가 있었다. 여러분, 병인박해는 세도정치기가 아니라 언제였습니까? 바로 흥선대원군 때 일어났던 박해였었죠. 이 병인박해 때 프랑스 신부 9명과 수많은 자, 이 천주교 신자들을 죽였잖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조선 후기 자, 변화받고 조선 후기 사회 파트 양반 증가, 상민 노비 감소 그러면서 자, 이런 자, 중인의 변화도 놓치지 마시고요. 향촌에서 신양과 구양하고의 싸움, 향전. 그 다음에 자, 사회개혁과 관련된 자, 종교, 천주교, 자, 동화 놓치지 마십시오. 그러면 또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